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너무나 짧습니다. 바람같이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이 짧은 인생 헛되게 보내지 마시고 몸이 죽은 후에 들어갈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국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가는 곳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래서 모든 죄를 사함받으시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고 천국을 확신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을 만나 성경 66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서 53장 5절 6절 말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 아멘.